요즘에 이제 아파트 경매가 낙찰이 좀 높게 되고 있죠. 예, 그래서 어 이제 뭐 압구정이라든가 뭐 잠실이라든가 뭐 대치동이라든가 지금 보시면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있거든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들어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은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있는데 이게 지금 어 서울에 서울의 토지 허가 거래 구역이 잠실, 삼성, 대치, 청담. 네, 이렇게 해서 어, 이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 되면은 사실 실거주 빼고는 거의 뭐 집을 못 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어, 보시면은 지금 이 반포동에 있는 래미안 원베일리가 워낙 그 가격 상승률이 높거든요, 지금. 예, 계속 지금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어요. 옆에 아크로 리버파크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사실 지금 토지거래허가 구역이 어, 잠실, 삼성, 대치, 청담 뭐 이쪽이 지정이 됐지만은 이쪽도 지금 거래가 계속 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는 어, 실수요자들이 사는 시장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이 안에서도 최근에 이제 경매 물건에도 이제 나왔지만은 어제였나요? 어제 어제 그저께 그저 그저께 아 오, 오늘이었네요. 제가 착각했네요. 오늘 이게 강남구의 아파트인데 압구정에 미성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압구정 미성아파트 보시면은 위치를 봐볼게요. 위치를 보시면은 이 위쪽으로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있고 이렇게 쭉 있죠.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이렇게. 그리고 바로 옆쪽에 현대고 옆쪽에 미성아파트, 아니 이쪽에 네, 미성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압구정동이 이렇게까지 압구정동이거든요. 그럼 아, 이 압구정 미성아파트랑 현대, 한양 예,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압구정동인데 압구정 압구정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 구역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경매로 사면은 그거랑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신건에도 이 삼십오억이 넘는 신건 아파트도 네 명이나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도 단지 정보로 보시면은 지금 전용 백오죠. 그러면은 지금 얼추 이 정도 삼십삼 평인데 이게 삼십오억이거든요. 저층인데도. 근데 지금 사실은 삼십구억에 낙찰이 됐잖아요. 물론 여기도 뭐 층이랑 이런 걸 봐야 되지만은 삼십육억, 뭐 조금 중층은 삼십팔억. 거의 지금 시세에 맞게 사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뭐 지분마든 일 차 한강변 로얄동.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지금 삼 동이잖아요. 그럼 이런 것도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잘 봐야 됩니다. 삼 동 보시면은 지분 많은 곳, 뭐 최고의 투자 가치, 한강변 매수 기회, 특 올수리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강변으로 이렇게 뽑아서 공사를 하려고 하나 봐요. 예, 당연히 뭐 그렇게 하겠죠. 당연히 사람들은 한강뷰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주택이 있으신 분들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주택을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매로라도 살려고 하는 거죠. 예, 이제 네 명이 들어와서 한 명은 삼십구억, 한 명은 삼십육억 오천. 그래서 신검에서 한 세 명 정도 붙여 쓰셨고, 나머지 한 분이 이제 조금 더 용기를 내서서 쓰셨는데, 이 정도 돈을 입찰하셨다면은 정말 여러 가지 생각으로 있으시고 또 여러 가지 확신이 있으셔서 입찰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낙찰을 받으실 거고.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괜찮은 투자라고 보고, 사실 이쪽은 뭐 실거주 하면은 살다 보면은 뭐 재건축이 언젠간 될 거거든요. 예, 뭐 생각보다 조금은 오래 걸릴 거지만은, 예를 들어 이런 것도 궁금하시면은 뭐 압구정 미성, 압구정 미성, 뭐 재건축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숨고르기 미성 이 차, 예, 그리고 뭐 압구정 미성 일 차, 아까 경매 물건은 일 차였죠? 그러면은 음, 가장 느린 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있죠. 예. 단독으로 한다고 했다가 지금 다시 좀 통합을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천십칠 년에도 추진하려고 했다가 지금 조금 늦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실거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뭐 어제만 보더라도, 어제 저도 이거 지어지, 지어지길래 이게 이 사진, 저는 이 사진 보고 맨 처음 뭔가 했는데, 이게 반포 일 차랑 이제 거기가 그 통합으로 재건축하는 데거든요. 이쪽이. 그 지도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엄청 비싼 아파트가 될 건데, 어, 이쪽이 이제 트리니원이라 그래서 여기를 이제 다 재건, 통합 재건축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리, 아크로 리버파크랑 래미안 원베일리가 있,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천이십칠 년쯤 예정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 건물 면적은 부시기 전이니까 예, 삼십오 평, 전용 삼십오 평이고 오십이억에 감정을 했는데 아, 정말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스물한 명. 강남구 박혜연님이라고 해서 칠십일억에 매수를 했고 심지어 육십칠억에 들어오신 분은 차순위 신고를 했죠. 네, 그래서 뭐 이쪽에 보시면은 뭐 조합원이라면은 뭐 특정 호수를 분양받은지 여부, 예, 재분양 신청 예정 이런 거는 이제 사실 여기저기 다 물어봐야 되거든요. 예, 서초구청이라든가 뭐 조합이라든가 이런 데 물어봐서 실제로 이거를 낙찰을 받았을 때, 예, 내가 이제 뭐 조합원의 자격을 받을 수 있는지, 네, 여기는 이제 승계한다고 나오는데 어, 일단 내가 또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근데 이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되니까 이렇게 입찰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쪽은 사실 <clears throat> 앞으로 당연히 더 좋아질 수 어, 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쪽 래미안 트리니원 이쪽이 제가 이제 뭐 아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퍼스티지 재건축 되기 전에 살아봤으니까 사실 세화중고 세화고가 원래는 이제 일반이었다가 이게 어느 순간 보니까 자사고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쪽에 한강이 보이고 어, 위치도 구 호선 뭐 이제 급행은 아니니까 그게 조금 아쉽지만은 어찌됐든 구 호선이 있고 고속터미널 이 지하철역 세 개가 다니고 있고, 네, 이쪽 상권 자체도 너무 괜찮고 소득 수준도 그렇고 그냥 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여기 또 뭐 개성초는 또 사립학교죠. 뭐 영국학교, 칼리지 학교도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학군, 상권, 인프라 뭐 여러 가지 한강이 있고, 에, 사실 빠질 게 없습니다. 빠질 게 없지만은 돈이 없는 게 아쉬운 거죠. 그래서 누군가는 강남구 박희원님이라고 한 거 보니까 이거는 왜 일명으로 해서 뭐 부부가 공동명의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나 봐요. 예, 그래서 이렇게 경매로 취득하시는 것도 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거를 받으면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뭐 분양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이런 거는 조합이라든가 구청 쪽에 한번 물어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정확한 사실을 아실 것 같고, 스무 명이 넘게 들어온 거면은 결론적으로 돈이 되는 거니까 들어왔겠죠. 그래서 지금 사실 고가 아파트도 계속 낙찰 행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낙찰이라는 게 시세보다 그렇게까지 막 되게 싸게 낙찰이 안 돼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저번에도 뭐 잠실의 아파트도 그랬고, 어, 이쪽 송파구 아파트 이것도 지금 그 감정가 일 차보다 더 넘겨서 들어왔거든요. 뭐 헬리오시티 이런 이십사억 아파트도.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된 데가 뭐 확 더 반포도 계속 신고가를 갱신을 하니까 뭐 될지 안 될지 뭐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지만은 어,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라는 이런 규제를 어, 극복할 수 있는 거는 경매로 취득하는 거다. 이러면 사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랑 크게 상관없거든요. 그런데 뭐 이런 데 있어서 내가 현금이 좀 있고 난 실거주를 좀 하고 싶다. 아니면은 잔금을 치고 나서 전세로 그냥 가지고 있고 싶으시다. 보유를 하고 싶으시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경매를 해서 취득하는 것도 방법이죠. 왜냐면 일반 매매로 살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좀 이런 식으로 다들 좀 어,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사실 그 단가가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예를 들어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아파트가 있지만은 토지도 있잖아요. 일반 토지. 예를 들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생기면서 원삼면이랑 백암면이랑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을 했거든요. 그럼 이런 거를 경매로 사면은 저렴하게 살 수 있죠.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표현보다는 경매로 사면은 그런 규제랑 상관없이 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경매를 좀 꾸준히 보고 또 입찰도 하고 좀 행동을 해보시는 거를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경매를 해야 되는 이유는 어, 물건을 싸게 사는 것도 목적이 있어요. 예. 싸게 매수하는 것도 목적도 있지만은 내가 평소에 관심 있는 물건이 경매에 나왔다. 이런 경우가 있고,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규제가 있을 때 이런 거를 또 극복할 수 있는 거는 부동산 경매거든요. 그래서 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도 경매는 크게 상관없으니 어, 꾸준히 경매 물건도 보시고 어, 입찰도 하시고 낙찰도 받으셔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극복을 할 수 있구나. 네, 이런 거를 또 한번 어, 겪어보시고 또 내가 하루하루 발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경매를 투자를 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하고요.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되는 아파트도 현금 결제로 받을 정도로, 그러니까 현금으로 잔금 칠 수 있을 정도로 다들 좀 열심히 하셔서 하루하루 꾸준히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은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